엄마하고 태안 가요. 어? 바닷가 가요, 우리 애기. 깨우똥. <laughs> 귀여워. 나는 왜 노메이크업 또 생활? <laughs> 아야. 해루질 하기 전에 컵라면. 이거 자연미소 깎아줄게. 천천히 먹어. 아, 맛있죠? <gasps> 그냥 삼켰어? 아이. 봄이 들고 물이 많아가지고 파볼까? 물이 많아. 오, 나왔다. 우와! 우와! 아미야! 이거 봐! 좀 잘긴 한데, 오! 자, 우리 양파망! 아미! 이제 아미가 메고 다녀. 됐어. <laughs> 여기 있어. 자, 또! 어? 안 나왔다. 없음. 와! 요거, 요거, 요거. 우와! 우와! 아미야! 이거 봐! 이거 봐! 아미! 아미야, 이거 봐. 오, 조개, 조개. 오, 조개. 아미 조개. 아미 거지? 이거 아미 거 넣어줄게. 알았지? 우와! 또? 엄마 또 할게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아미 이리 오세요. 어? 에이, 이거 조개 껍질인데? 어, 없어, 없어. 아미 주려고 그랬는데 없어, 아미야. 아미 뛰어다녀야 되는데 못 뛰어다녀가지고. 뛰어다녀야 되는데 지금 사람들이 많아서 뛰어다니지 못해서 지금 기분이 우울해요, 우리 아미가. 그치, 아미야? 어우, 어떡해, 우리 애기. 어우, 조금. 조개는 포기해요. 아무리 파도 안 나오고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은 도저히 캘 수가 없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지금 <laughs> 게 잡으러 돌 틈에 게하고 좀 바지락이 있대요. 그래서 지금 오늘은 게 한번 잡아보려고요. 돌틈을 지금 헤집고 다녀야 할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찾아봐야지. 어! 조그만 애도 있다. 와! 와! 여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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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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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! 잡았다! 잡았다! 우와! 와, 튀네요, 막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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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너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이샤! 자, 또. 와, 게 엄청 많네. 꼭, 꼭? 아, 또 있었는데? 아, 있다, 여기 있다. 우와! 잡았다! 게! 안녕. 안녕. 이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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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또! 잡았습니다. 어, 보이나요? 게. 와. 통. 이거 통을 자꾸 움직여야 되나? 게라도 잡아가야겠어요. 와, 여기 작은 아이들이, 오! 엄청 많네. 우와! 또 잡았어요. 형체가 안 보입니다. <laughs> 이야! 오! 헹궈서 넣고.
우와, 네, 엄청나네요. 오, 또 있다. 여기. 이야, 우와, 도망갔어. 우와, 잡았다. 잡았습니다. 우와, 여기. 아니. 어? 골뱅이. 소라게네요, 소라게. 없어요, 소라게. 안 보이네. 너무 쏙 들어가가지고. 와! 대박! 보이세요? 오, 여기 바지락! 오, 대박! 오! 에이, 꽝이다. 망이네요. 없어요. <laughs> 없어. 망. 근데 이런 것도 아, 지금 비도 오고요. 이제 조개도 잡을 수가 없고, 물도 들어오고. 아, 오늘은 게 <laughs> 잡고 우리 아미랑 놀면서 그냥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래도 나와가지고 기분 너무 좋고요. 오늘 하루도 또 이렇게 또 알차고 보람차게 그렇게 지낸 것 같네요. 아, 고맙습니다. 다음에 기약해야죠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<laughs> 왜? 오, 무서워. 엄마 갈게. 엄마 갈게. 아, 오른쪽. 이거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와, 이 바보. 거기를 왜 갔어? 거기를. 아유. 아, 괜찮아? 아, 아유. 가자, 가자. 일로 와. 이거 진짜.
아미!
못 살아, 정말.
아미!
어? 가자, 가자.
아, 얘네들 잡아왔는데요. 오, 지금 꽃게, 개들입니다. 와, 움직인다. 와! 얘네들 한번 튀겨볼게요.